안녕하세요. 大家好，老师好. 오늘 수업은 중국의 전통 술 공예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중국 전통 술 공예를 배우고, 두 번째, 성모 운모를 배우고, 셋째, 제삼과 네 이름은 뭐니? 단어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전통 술 공예. 중국 전통 술 공예는 한 몇 년 정도의 역사가 있을 것 같아요. 중국은 오천 년의 역사가 있어요. 그럼 술 공예도 오천 년의 역사가 있어요. 네, 중국 술은 오천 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중국의 전통주는 백주라고 해요. 이 백주 이름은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이 일본 침략 끝나고 그 해방하면서 어, 그때 이름을 바꾼 거예요. 예전에는 소주라고 부르기도 하고 老白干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근데 나중에 신중국이 성립하면서 백주로 이름을 통일을 했어요. 그리고 어, 중국의 전통주 백주는 발효주가 아니고요. 증류주예요. 선생님도 예전에 몰랐는데요. 발효주, 발효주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발효주가 아니고 증류주예요. 특수한 방법을, 방법으로 만든 증류주예요. 그것은 전분이랑 설탕을 먼저 일단 발효해서 발효한 다음에 그 발효액을 증류해서 만든 음, 주가 백주예요. 근데 발효의 방법이랑 증류의 방법도 어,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이 차 증류를 거쳤지만 우리 어, 중국의 백주는 그래 이 차 정도는 아니었어요. 우리 백주는 음, 무색 그리고 투명한 액체예요. 어, 중국의 전통주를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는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지금의 공예가 나온 거예요. 한번 같이 봐볼게요. 전통주 공예는 미생물학 연구로부터 몇천 년부터 주류의 미생물주 연구를 했고, 발효 공액을 거쳐서 인공 배양 우무로 만들었고, 증류기술 개집, 그리고 저온도에 저도술에 연구 개발, 그리고 후작업 처리, 기계화 생산을 거쳐 지금의 전통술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음, 좀 어려운 말이지만 역사가 오래되고 그 방법도 여러 가지 몇 년을 거쳐서 몇십 년, 몇천 년을 걸쳐서 지금의 공예가 나왔다. 음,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지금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세 가지 백주예요. 첫 번째는 우량예, 두 번째 마오타이, 세 번째 고자오 일오칠삼. 이 가격은 천차만별이에요. 지금 이 술 같은 경우 한 이 년 전만 해도 한 병에 한 천만 원 정도까지 경매에서 딴 적이 있고, 음, 보통 우리가 시장에서 살 수 있는 이 술의 가격은 한 이십만 원 정도예요. 그리고 남은 술은 가격은 다 비슷해요. 이 마오타이주랑 가격은 비슷해요. 마오타이주가 왜 이렇게 유명했냐면 나라의 귀빈을 초청할 때 이 마오타이주를 마셔서 지금 옛날의 값이랑 지금의 값이 훨씬 차이가 난 거예요. 예전에도 유명했지만 지금은 더 유명해졌어요. 주류의 가치, 값이 몇 배 올랐으면 주류의 주식도 몇 배 올랐죠. 지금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일 주의 가격이 삼백 원도 안 됐어요. 중국 돈으로 삼백 원도 안 됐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부터 쭉쭉쭉쭉 올라갔죠. 지금 최고치가 천팔백이십팔 원. 거의 몇 배 올랐죠? 거의 칠, 팔 배 올랐어요. 지금도 이 마오타이주는 중국 주식에서 인기가 최고예요. 일 위 인기. 왜냐면 공, 술을 만드는 공예도 어렵지만 어, 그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주식이 이렇게 오른 거예요. 다음은 성모 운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성모는 세 개예요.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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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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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운모 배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야, 야. 두 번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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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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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지금 그림을 보면서 우리 순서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지난 수업에 배웠던 운모예요. 으, 에이, 에이, 으, 에이, 으하고 이가 붙은 소리예요. 그래서 에이, 은, 은, 엉, 엉, 뜨, 뜨, 트, 트, 느, 느, 러, 러, 그, 그, 크, 크, 흐, 흐, 떼, 떼, 레, 레, 게, 게, 헤, 헤, 은, 은, 끈, 끈, 큰, 큰, 흔, 흔, 똥, 똥, 텅, 텅, 능, 능, 렁, 렁, 끙, 끙, 컹, 컹, 헝, 헝. 친구들 잘 따라 하셨어요? 네, 지금부터는 제삼 과 내 이름은 뭐니? 단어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叫, 叫叫叫 라고 부르다, 라고 한다는 뜻이다. 什么什么什么 뭐? 무슨 名字名字名字 이름, 성명. 认识认识认识 알다, 알게 되다. 很很 매우의 뜻이다. 高兴高兴高兴 즐겁다, 기쁘다의 뜻이다. 也也 뭐뭐 도. 그래, 나도 나도 지난 수업에 나를 배웠죠. 나, 나 자신, 我. 그럼 나도라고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我也我也 선생님이 어, 읽으면 무슨 뜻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我认识你。我认识你。我는 나, 你는 당신. 그럼 我认识认识你. 나는 당신을 알고 있다, 안다. 그럼 我认识你很高兴. 당신을 알게 돼서 매우 즐겁습니다. 我认识你很高兴. 나는 당신을 알게 돼서 매우 즐겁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我也是。我也是. 나도 마찬가지예요. 是 우리 지난 수업에 배웠죠. 이다. 我也是. 나도 그러면 나도 기쁘다는 뜻이에요. 你叫什么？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너 이름은 뭐니?
你叫什么名字? 이 문제를 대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 나, 나는 小丽라고 불러요. 어떻게 말할까? 我叫小丽。我我叫小丽。叫는 我 뒤에 붙은 거예요. 한국어랑 어순이 달라요. 이 부분 기억해 주세요. 我叫小丽. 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再见.